하나, 둘, 셋. 안녕 얘들아. 오늘은 내가 TRPT라는 브랜드와 콜라보한 제품들을 보여주고 설명할 예정이야. 일단 TRPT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 TRPT는 2019년에 생겨서 2024년 현재 5년차가 된 브랜드야. 남들이 하지 못하는 자기만의 영역을 고수하는 브랜드라고 볼 수 있는데, 기본적인 컨셉과 전개 방식은 부틀렉과 랩티, 90년대에서 2000년대까지의 힙합에서 많은 부분을 참고하고 벤치마킹해서 만들어지고 있어. 이미 해외에서는 마리아노 몰우드라든지 백스탁 CO 같은 부틀렉 랩티 전문 브랜드들이 그레일드, 이베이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많이 resell이 되고 있어. 요즘 프린팅의 방식도 다양화되고 편리해지고 있지만 TRPT는 오래되어질 때 그 자연스레 티셔츠와 함께 aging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당시의 실크 스크린 제작 방식을 그대로 고집하고 있어. 아마 현재 한국에서 같은 컨셉과 제작 방식으로 전개하는 브랜드는 TRPT가 one and only, 즉 유일하다고 볼 수 있어. 단순히 재미로 만들어지는 랩티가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문화를 티셔츠를 캔버스로 활용하여 녹여내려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문화에 깊숙이 속해 있는 래퍼분들이 많이 착용해주고 shout-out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내가 같이 콜라보했던 제품들부터 TRPT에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꼈던 아이템들을 좀 한번 쭉 코디를 4가지 정도 알아보려고 하는데 같이 한번 보고 오자고. 첫 번째 착장은 심플한 기본 아이템이지만 하나하나 디테일이 있는 아이템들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코디고, 일단 상의로는 TRPT와 남궁재불의 첫 콜라보 라인 중 POSTY JB 로고 후디인데 캥거루 주머니와 후디 조임금을 과감하게 삭제하고 옆구리 라인에는 보통 밑단 시보리에 사용되는 립 원단을 덧대어서 세탁 시에도 수축이나 변형을 최소화시키는 형태의 후디가 사용되었고, 보통 우리들이 많이들 아는 챔피온사의 reverse weave 후디에서 자주 사용되는 기법이야. 슈프림의 헤비웨이트 후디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형태이기도 하고, 가슴에 프린트된 로고는 발포나염으로 되어 있어서 터프한 블랙 후디에 귀염 함스품을 주어서 밸런스를 맞췄다 볼 수 있어. 후드의 크기도 넉넉하고 원단도 엄청 두툼해서 보온성, 핏 모두 다 잡았다 볼 수 있어. 가격은 11만 9천원에 출시를 했어. 바지는 TRPT 제품인 리얼트리 camo 팬츠를 매칭해보았는데, 일단 이 패턴의 경우 미국 hypebeast들 사이에서 많이들 찾는 빈티지 팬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패턴인데, 팬츠의 경우 가격은 11만 9천원 정도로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 자, 두 번째 코디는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코디를 보여주려고 해. 이번 상의도 역시 TRPT와 남궁재불의 첫 콜라보 후디 중 하나인 체인 로고 후디고, pigment washing된 후디로 색감도 멋스럽고 다양한 모노톤 코디의 활용도가 높은 후디라고 볼 수 있어. 가격은 12만 9천원으로 나염 퀄리티나 pigment washing 치고 꽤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해. 바지는 TRPT MF 둠 reverse wave 팬츠라는 바지인데 rework 제품으로 챔피언 reverse weave sweatpants에 halftone화된 TRPT 오리지널 그래픽이 실크 스크린 프린트 되어진 바지로 편한 sweatpants지만 남들과 다른 유니크한 piece를 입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활용도가 있을 바지라고 볼 수 있어. 바지의 경우 가격은 11만 9천원으로 정품 챔피언 팬츠와 나염 퀄리티가 합쳐진 걸 감안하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 세 번째 코디는 오지 형님 비기 후드를 착용해줬고, 바지는 요즘 가장 핫한 브랜드인 데님 티어스의 코튼 레이스 진스를 입어서 매칭을 해줬어. 오늘 코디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코디라고 생각해. 가격은 12만 9천원으로 후드티 중에서 가격값 하는 퀄리티를 보장해준다고 볼 수 있어. 네 번째 코디는 아직은 좀 이르긴 하지만 봄이나 가을에 따뜻해질 때 입기 좋은 코디를 준비해봤어. 상의로는 TRPT와 남궁재불 콜라보 라인 중 유일한 반팔 티셔츠인데 헤비웨이트 티셔츠에 TRPT의 오리지널 그래픽이 프린트되어진 티셔츠를 입어봤고, 바지는 발라바사스에서 나온 스키니진으로 어디에든 매칭하기 좋은 아이템을 착용해줬어. 가격은 49,000원으로 반팔 티셔츠 한 벌 정도는 나쁘지 않은 가격이야. 자, 오늘은 내가 TRPT랑 처음으로 브랜드 콜라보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2주 동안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내가 자세한 어떤 링크나 할인 코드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에다가 따로 이렇게 또 작성을 해둘 거고, 구매와 관련된 어떤 궁금한 점들이 있으면은 TRPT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문의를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웹사이트도 있고 하니까 진짜 마음에 너무 들기도 하고, 내가 오늘 촬영 때문에 체인을 차진 않았는데 이 쿠반 체인이랑 어떤 이 펜던트들 좀 같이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굉장히 멋있는 후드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종종 이런 멋있는 콜라보들을 많이 보여줄 예정이니까 끝까지 날 응원해주고 따라와줬으면 좋겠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해줬으면 좋겠고, 나는 다음에도 멋있는 그리고 재밌는 컨텐츠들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